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오늘은 시사 바리스타는 아니고 <laughs> 제 취재 수첩을 좀 열어서 <laughs> 제 보도 내용들을 좀 설명드리는 방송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얼마 전부터 여러분 다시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기억하시죠? 추적 보도 리포액트에서 이어드려 나가고 있습니다. 살펴보신 분들 많죠? 조작에 가담한 혐의로 기소된 국정원 직원들이 최근에 재판을 받았어요. 그 사람들 재판정에서 만나보고, 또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 이 최근에 이문성 이시원 검사, 이 사람도 이제 국정원이랑 같이 증거조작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거든요. 이 사람 혐의, 이게 의심을 받고 있는데, 윤석열의 검찰이 이 검사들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한 사실도 제가 확인해서 기사로 써드렸습니다. 이 사건 너무 좀 오래돼가지고, 아니 왜 허재현 기자가 <laughs> 아직까지 이걸 추적하고 있어? 윤석열이 지휘하는 검찰 지금 이 사건 후속 처리 뭐가 문제라는 거야? 약간 좀 의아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도 커피 한 잔은 하고 우리 시작해볼까요? 저는 시사 카페 <laughs> 주인장 허재현, 리포액트 기자입니다.
저 좀 갖다 주세요.
가래야. 변호인을 선임하겠다고 여기서 말해. 변호인을 선임하겠다고.
이거 전해드리고 지금 보는 거
그 변호인을 선임하겠다고 해.
지금 적절한 신문이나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의견에
변호인을 선임하겠다. 네가 한국 법을 몰라서 그래.
갖다 주시고요. 지금 열람한
일단은
물론 국정원에서 억지로 얘기하라고 했겠지만 사실은 밝혀지게 돼 있고 아버지고 외삼촌이고 이하고 다 여기 있어 지금.
추궁하지 마시고 일단 좀 가만히 계셔보세요. 예.
이제 올 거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재판장님, 이게 추궁이 아니라요. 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예.
울지 말고, 울지 말고.
검사님이 이런 상황 이건 뭐 진실을 밝혀내야 돼 있는데요.
검사님이 무서운 게 아니고 대한민국에선 법이 지켜주는 거야.
지금 우는 저 여성을 어떻게 지금.
재판장님이 지켜주고 너를.
일단은 좀 잠깐 말씀 좀 자제해 주시고 일단 진정이 돼야 돼.
동생이 너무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게 되면 저도 그 심정 너무 잘 압니다. 아니 독방에 갇혀서 여자애, 저 어린 여자애를 독방에 갇혀놓고 하루도 아니고 10월달, 11월, 12월 1일까지 이런 식으로 조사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무리 여자애라도 그렇지. 그리고 변호인을 보냈으면 변호인 한 번 정도는 만나보는 게 법칙이 아닙니까 이게?
자, 피고인.
진정 성립 인정을 위해서 남은 진정 성립 인정을 위해서 아직 그 신문이 지금 남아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가랴 겁나지 말고
자, 피고인
무서워하지 마.
얘기는.
유우성 씨.
네, 지금 여러분 방금 들어보신 음성, 눈물 나죠, 여러분? 유가려 씨, 그러니까 유우성 그 서울시 공무원이었죠. 예, 그분의 이제 피해자의 동생이 유가려 씨예요. 유우성의 동생이 유가려 씨인데, 유우성 씨랑 유가려 씨랑 2013년 3월 5일, 예, 그 증거보전 재판에서 나오는 대화 녹음 내용 일부입니다. 예. 이날 유우성 씨가 오랫동안 국정원에 잡혀 있다가 유가려를 처음 대면한 거예요. 재판에서. 자기 입장에서는 너무 황당하잖아요. 왜 동생이 나한테 오빠가 간첩이라고, 에? 국정원에서 자백을 한 거야. 근데 그거 허위 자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우성은 너무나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유가려를 만나가지고 이날 재판에서 처음 만난 거예요. 만나가지고 너 도대체 왜 그랬냐, 가려야. 너 이거 사실 아니잖아. 국정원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막 물어보는데 유가려는 계속 울기만 해요. 겁을 먹어가지고. 예. 20대 초반이었거든요, 그때. 너무 겁먹어가지고. 그래서 막 울면서 막 오빠가 막 물어보는데 막 뭐라고 말은 못하고 미안해 미안해 막 이런 얘기만 하고 진실은 얘기 못하고 있고, 막 그때 그 장면입니다. 국정원이 사실은 오빠 나를 때려가면서 오빠가 간첩이라고 막 거짓말하라고 시켰어 막 이런 얘기를 못하던 당시였어요. 이때만 해도. 그러니까 미치고 팔짝들 노르신 거죠. 그래서 유우성 씨가 변호인 선임하겠다고 해라. 가려야 제발. 너 국정원 또 돌아가면 너 큰일 난다. 이 재판 끝나면 이제 또 합동신문센터 가야 되니까. 그때 그 장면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알았죠. 유우성 씨가 이제 1심 무죄 판결 받고, 예? 제가 그러고 나서 유가려 씨가 그때 이제 중국에 추방돼 가지고, 유우성이 풀려났을 때는 유가려가 중국으로 추방됐을 때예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 가서 만났죠. 거기서 인터뷰를 하니까 유가려 씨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허 기자님, 사실은 이런 일이 국정원에서 그때 있었고, 사실은 그때 국정원 직원들이 옆에서 재판 지켜보고 있으니까 말도 못하겠고 그래서 그냥 울기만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아이고. 자, 참 그때 그 얘기 들었던 거 생각하면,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증언을 듣고 이제 저희 한겨레랑 그때 뉴스타파랑 같이 막, 예, 외롭게 좀 외롭지만 끈질기게 보도를 막 이어갔던 거죠. 2014년 말부터.
제가 그래서 이 음성을 왜 다시 들려드리냐면 여러분이 좀 못 믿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국정원이 정말 유가려를 때렸어? 어떻게 그렇게 고문 수사를 할 수 있지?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냥 문서 조작 같은 거 해서 막 그런 일 벌어졌던 거 아니야? 이렇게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안 믿기실 텐데 이 최승호 우리 그 뉴스타파, 예, 그 지금 돌아가셨죠? MBC 사장님. 그분이 만든 영화 다큐 그 자백이라고 있잖아요. 거기서도 아마 나올걸요, 조금? 애초에 이게 증거 조작 사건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유가려를 고문 수사해가지고 유가려한테 허위 자백을 받아내가지고, 예, 이게 시작된 사건이에요, 애초부터. 그러니까 지금 한명숙 사건에서 한만호 씨가 막 지금 허위 자백을 한 거라는 둥, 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회유 압박 정황 이런 것들 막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게 시작됐던 거예요, 그 당시에. 예. 그러니까 2013년도니까 그때 이명박 정부 때 검찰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는 이명박 정부 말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초기, 예, 그때 검찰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계속 증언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도 안 믿으셔가지고 제가 <laughs> 이 음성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허재현 기자입니다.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예, 이 사건이 끝난 게 아닙니다. 예, 끝난 거 아니었어요. 예. 유우성이 무죄 판결 받은 거 아니야? 이렇게만 그냥 알고 계셨죠, 여러분. 그게 끝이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해야 이 사건이 끝날까요, 여러분? 예? 피해자가 무죄 판결 받으면 그걸 끝이에요? 아니죠. 조작에 가담한 사람들이 다 처벌을 받고, 예? 그걸로 무슨 뭐 수사의 공을 인정받아서 뭐 승진을 하고 뭐 서훈 받고 뭐 이런 사람들, 국정원 직원, 예? 또는 검사들 다 처벌을 받고, 예, 그래야지 이게 정의가 완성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일부 처벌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증거 문서 조작 같은 거 실행한 사람들, 예, 유우성이 북한 왔다 갔다 하지도 않았는데 그거 왔다 갔다 한 것처럼 중국의 그 출입경 기록을 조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빼도 박도 못하니까 처벌을 받았죠. 예, 그래서 유우성 씨가 무죄 판결 받은 게 1차적 정의, 예? 그리고 증거 문서 조작에 가담한 국정원 직원들이 처벌받은 거, 이게 2차적 정의. 그런데 3차로 남은 게 뭐냐? 이 3차가 아직 해결 안 된 거예요, 여러분. 바로 유가려를 합동신문센터에서 고문수사해가지고 허위 자백 받아낸, 예, 거기서부터 조작이 시작된 건데 이 국정원 직원들은 지금까지 재판에 넘겨지지 않아왔던 거예요. 7년 가까이.
그리고 또 그거를 증거 조작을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는 당시의 중앙지검 검사들, 수사지휘한 검사들, 이문성, 이시원 검사가 아직 처벌을 안 받았어요. 그래서 이 3차 과제가 남아있는 거예요, 여전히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직까지 추적보도하는 겁니다. 제가 왜 오늘 이 방송을 또 끄집어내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뭐 대충 다들 아실 것 같았는데 의외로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그 한겨레에서 서울시 공무원 그 간첩 조작 사건을 취재 전담했던 기자입니다. 6년 전부터. 예. 그러니까 최승호 선배랑 그 뉴스타파에 계실 때 저랑 같이 한 거예요. 예. 물론 최승호 선배가 훨씬 더 훌륭하게 보도 많이 하셨고 당연히 이분이 빛나셔야 되는 것도 맞고 저는 존경합니다. 예. 당연히 이분 칭찬 받으셔야 되는데 제가 같이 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튼 뭐 그래서 제가 비록 한겨레는 나왔지만 예, 한겨레에서 뭐 못다한 보도는 제가 뭐 지금도 기자인데 제가 계속 해야죠. 여러분이 제가 취재 계속 하라고 후원금 넣어주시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지난달 22일에 그 서울중앙지법에서 그 유가려 씨를 고문수사한 혐의로 뒤늦게 기소된 국정원 직원 2명이 있어요. 그분들 재판을 다녀와서 얼마 전에 기사를 써드렸던 겁니다. 이 사람들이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이 건은 재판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7년 만에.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우리가 이름도 몰랐어요. 예, 이 국정원 직원들, 유가려를 고문수사한 애들은. 예? 박모 씨와 유모 씨로 최근에 이제 제가 재판정 가서 확인했어요. 예. 이 박아무개 씨는 남자인데 유가려가 저한테 평소에 대머리 수사관이라고 묘사했었고요. 유아무개 씨는 여잔데 아줌마 수사관이라고 저한테 지칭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한겨레에서 계속 그렇게 기사를 써왔었어요. 대머리 수사관과 아줌마 수사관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합동신문센터에서 유가려를 처음부터 그런 식으로 허위 자백을 유도했다. 이름을 제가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이날 재판정에서 보니까 실제로 제가 만나보니까 진짜로 대머리더라고요, 아저씨가. 그리고 아줌마는 중년 여성 맞고. 예. 생각보다 머리가 더 많이 벗겨졌던데? 예, 반 이상 벗겨졌더라고요. 그래서 유가려가 묘사한 사람들이랑 맞아요. 예. 유가려 씨의 주장하고 지금 이제 검찰이 뒤늦게 이제 수사해갖고 기소한 내용을 종합하면 이분들은, 이 국정원 직원 2명은 거의 고문 수사에 가깝게 수사를 했습니다. 유가려 씨, 그 합동신문센터에서 그 북한에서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애가 남한의 실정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데, 에? 합동신문센터에서 몇 개월 동안 가둬놓고 잠도 안 재우고, 에? 자기들이 원하는 진술 안 하면 막 벽 보고 하루 종일 서 있게 하고, 에? 막 전기고문실로 끌고 간다고 막 질질질 막 복도 끌고 가가지고 막 협박하고, 예. 당연히 모르겠어요. 합동신문센터에 설마 전기고문실이 있겠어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막 어떻게든 협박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가려는 그 어린애가 막 협박 당하니까 그죠, 북한 막 이런 것만 상상하니까 뭐 겁에 질려가지고, 그리고 막 얼마나 무섭습니까? 혼자 있는데 변호인도 없이. 그러니까는 아, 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면 오빠 큰일 나겠구나. 그리고 그 국정원 직원들이 또 그랬다는 거예요. 그 뭐야, 너가 우리한테 협조만 해주면 너 오빠랑 남한에서 편안하게 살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막 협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가려는 애가 원래 똑똑한 애인데 그 안에 너무 오래 갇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협조해줘야 오빠를 도울 거라고 돕게 되는 길이라고 착각하게 된 거죠. 그 안에 그렇게 오래 있게 되면 누구나 다 미쳐서 그런 판단력 착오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 오빠가 간첩이라고 허위 자백을 막 만들어 간 거예요. 국정원 직원들하고 같이. 예. 막 진짜 그 문서를 이렇게 종이 한 장 딱 A4지 빈 걸 갖다 주고 막 쓰게 만듭니다. 근데 혼자서 막 지어내긴 어려우니까 막 유도신문을 해요. 너 이날 이날 며칠 어디 갔었지? 네. 그러면은 너가 이날 이날 며칠 갔다고 써. 그렇게 해서 막 진짜 거의 한 보름 넘는 기간 동안 그걸 문장 하나하나를 같이 완성해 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빠가 사실은 북한에 맨날 왔다 갔다 하고요. 어? 정보 빼돌리고 간첩이라고 그런 식으로 허위 자백을 해서 완성을 해간 거예요. 몇 번 유가려 씨가 이 진술을 뒤집는데 그 뒤집는 거는 검찰에서 제대로 신경을 안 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 이게 증거 조작, 문서 조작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합동신문센터 국정원에서 유가려를 허위 자백하게 한 거, 여기서부터 국정원의 1차 범죄가 시작됐는데 이게 진실이 안 밝혀져 있었던 거예요. 법원에 이 사람들이 기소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보수 세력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비록 증거 조작은 국정원이 한 건 잘못한 건데 그래도 유가려가 친오빠가 간첩이라고 한 증언은 살아있지 않냐. 그래서 이게 문서 조작은 비록 해서 잘못됐지만 간첩 증거 조작 사건이지 간첩 자체를 조작한 사건은 아니다. 유우성은 간첩이 맞다. 이런 주장을 아직도 계속 걔네들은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유가려를 최초에 수사한 국정원 직원들이 처벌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 이날 뭐 첫 재판이어서 그날 뭐 크게 뭐 진행된 건 없는데 이제 증인 채택하고 뭐 이런 거 정도 진행하고 짧게 끝났는데, 중요한 건 제가 이날 국정원 직원들 이제 재판 끝나고 나오는 걸 쫓아가서 처음으로 말을 걸어봤어요. 사진도 막 찍고. 기자가 취재 올 줄 몰랐나 봐요. 이 사건 이제 워낙 오래돼서 기자들이 무관심할 줄 알았나 보죠. 물론 취재온 기자는 저 하나였는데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제가 그래서 쫓아가서 막 물어봤죠.
예, 유가려 때린 사실 인정합니까? 예. 그러니까 <laughs> 아주 그 아줌마 수사관이 당황해가지고 <laughs> 법원 그 계단 그 4층인가 거기서 이제 3층으로 내려가는 계단 막 내려가다가 예, 저를 한번 이렇게 쓱 뒤돌아서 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저는 이 사건 제가 7년간 취재한 기자인데요. 허재현 기자고요. 어쩌고저쩌고 막 설명을 드리니까 예, 그냥 고개를 휙 돌리고 침묵해버리더라고요. 근데 그때 마침 계단을 막 쫓아 내려가는데 제가 유가려가 저한테 그때 오빠 비타 500병 같은 걸로 머리통 막 이렇게 때리고 막 맞았다 이렇게 말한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계속 쫓아가면서 혹시 비타 500병 같은 걸로 그 가려 때린 적 있지 않냐 막 물으니까 대답을 안 하고 그 변호인이 그러니까 이제 마지못해서 저한테 기자님 계속 쫓아오실 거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대답 안 하시면 예, 이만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물러섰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제가 정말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몰랐지만 오매불망 꼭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만나서 물어보고 싶었던 예, 국정원 직원을 예, 7년여 만에 예, 기다린 끝에 이렇게 만났는데 그날 참 놀라운 건요. 제가 뭘 느꼈냐면 이분들이 참 너무나 예, 평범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예, 진짜. 예, 집이 강남구 도곡동인가 대치동인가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었는데 아마 이제 국정원이 내곡동에 있으니까 그 근처에 이제 집을 얻어서 사시겠죠? 너무나 제가 우리 동네에서 평범하게 봐왔던 아줌마 아저씨들처럼 생기신 거예요. 예, 그 악마 같았던 유가려에게는 아직까지도 악마 같은 유가려는 아직도 그날의 그 정신적 피해 때문에 아직도 그 재판에 무서워서 못 나와요. 저 같으면 이 국정원 직원들 진짜 예, 얼굴에도 한번 쌍판떼기를 보고 싶어가지고 나올 텐데 유가려 씨는 아직도 무서워가지고 예, 이 재판에 못 나와요. 겁나갖고. 아, 이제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얼마 전에. 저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악마 같은 인간들이길래 에? 국정원 안에서 그렇게 사건을 조작하려고 어린애 하나 붙잡고 이런 짓을 했을까? 왜 그랬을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승진하고 싶어서 그랬을까? 아니면은 진짜 이거 하나 제대로 터뜨려서 박원순 시장 한번 공격 한번 제대로 해볼까? 이런 거대한 밑그림이었나? 그런 것까지는 글쎄 설마 참 상상하기 힘든데 아무튼 한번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도대체 왜 그랬는지, 이런 것을 비뚤어진 애국심으로 갖고 있는 인간들인 건지 어쩐지. 근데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안 해. 물론 안 하겠죠. 예, 이해는 하는데 참. 이 다음 재판이 6월 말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 비공개 재판이 돼버렸어요. 국정원 직원들이 막 요청을 해가지고 결국 기자들이 들어갈 수 없는 재판이 돼버렸거든요. 참. 아이고. 그래도 저는 계속 갈 겁니다. 가서 그 뭐 법원 복도에서 계속 기다리면서 따라 붙죠 뭐. 저한테 대답을 하거나 말거나. 예. 말해 줄 때까지 쫓아가고.
뭐 그게 뭐 결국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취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끝까지 지켜볼게요. <laughs> 자, 여기까지 1부 끊고요. 2부에서는 검사들 얘기를 좀 할게요, 여러분. 예. 이거 수사한 이문성 이시원 검사들이 얼마 전에 불기소 처분됐다고 제가 기사를 써드렸는데 이것도 좀 제가 할 얘기가 많아요. 윤석열이 검찰 개혁 의지가 없습니다. 이것까지 꼭 들어주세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